움직여 볼게요. 자, 이제 이 버튼을 또 이제 조건을 하나 더 좋아요.
초등학교 학생들이 소프트웨어 교육 과정이 생겼다는 걸 들었어요.
SICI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용을 하고 활용을 하고 있었는데 재능 기부 형식으로 교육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SICI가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사용을 해보게 함으로써 피드백도 받고 싶었어요.
일선의 초등학교나 중학교 선생님들과 함께 로봇을 활용해서 어떤 교육 콘텐츠를 만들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같이 협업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SICI를 다운로드해서 계속 사용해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 만든 거를 이제 인터넷에다가 올려서 자랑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많이 이제
총 오 일 과정인데요. 첫째 날에는 SICI 소개도 간단하게 하고 또 SICI를 사용하는 간단한 조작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아이들에게.
앞뒤로 가는 건 X값이에요. 자, 이번엔 오십보다 클 때 두 번째 조건이 그러면은 캐릭터의 이야기를 꾸미고 안드로이드 센서를 활용해서 이야기가 진행되도록도 하고 외부에 있는 로봇과 무선으로 통신해서 로봇을 조작해보면서 아이들이 재밌게 소프트웨어에서 필요한 그런 기능들을 배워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사 일차, 오 일차 때는 로봇을 같이 연동해서 아이들이 같이 게임도 해보고 그리고 로봇도 제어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봉사는 이제 제가 힘을 쏟는 거라고 이제 느끼는데 이제 하면 할수록 오히려 제가 충전을 받는 그런 이제 영향을 많이 받고 아이들이 장난도 많이 치고 진짜 개구장이처럼 그러는데 또 잘 따라오고 또 그 이상의 것도 하기도 하고 재능도 많고 굉장히 창의적이고 해서 많이 놀라움을 느꼈어요.
아이들이라서 그런지 좀 더 창의적인 발상들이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금방금방 습득해서 하는 걸 보면서 굉장히 많은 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일주일 동안 잘 따라줘서 너무 고맙고요. 제가 오히려 더 배운 것 같아요. 이 봉사를 통해서 뜻깊은 경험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네, 엄청 재밌어요. 자, 삼 대 삼. 이거 말고 여러 가지를 더 만들어 보고 싶어요. 처음에 인터넷 가는 걸 잘 몰랐었는데 많이 알아간 것 같아요.
기회만 된다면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뿌듯함도 많이 느끼고 있고 또 아이들이 재밌어하는 모습 보니까 정말 저희도 기분이 좋습니다.
볼까요? 네, 이긴 거야. 밀어, 밀어서 밀어.